예, 반갑습니다.
예, 아버님 오셨습니까?
예.
그 달님이 일단은 어제 제가 이제 우려하던 어떤 일들은 일어나지는 않았고요.
예.
일단은 어제도 제가 발치 끝나고 나서 저녁에 진통제 주면서 밥을 넣어주고 하니까 밥도 잘 먹고요.
예.
예, 그 통증 정도라든지 이런 것도 진통제가 충분히 들어가서 붓지도 크게는 않고 지금 잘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저희가 지난번에 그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인 어떤 저희가 혈액 검사만, 건강검진용 혈액 검사 말고 기본 검사만 저희가 진행을 했는데 지금 약을 먹고 있어서 약을 한 보름 정도 먹고 오셨거든요.
예. 예.
왜냐하면 출혈이 좀 심할 걸로 생각이 들어서 제가 아주 강한 소염 진통제를 좀 드렸었어요.
예. 예.
약을.
예.
그래서 보름 정도 약 먹은 것 때문에 간 수치가 조금 올라 있다 라는 거 말고 나머지 콩팥 수치라든지 이런 거는 다 괜찮았고요.
예. 예.
지금 이제 혈당이 조금 병원 와서 좀 스트레스 받고 있다라고 해서 혈당이 조금 오르고 있고, 예전부터 저희가 탈수는 있었는데 이번 탈수가 굉장히 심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아마 밥도 굶고 와서 그런지는 몰라도 수분에 대한 섭취 정도가 이때까지 검사한 것 중에 제일 높았다라고 볼 수 있을 만큼 탈수가 심해서 어제 수액을 이 부분 때문에 충분히 수액을 공급을 받고 그래서 저희가 안전하게 수술이 끝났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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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수술을 하기 전에 요거는 이제 저희가 비교 사진입니다. 실제로 지금 요 좌측 우측편에 있는 부분들이 21년도 5월 31일 날에 저희가 촬영한 치과방사선 사진, 그때는 저희가 발치를 하기 전이었습니다.
예. 예.
예, 그때 사진에 대한 이빨에 대한 사진이고 오늘 찍은 사진이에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어제죠. 10월 6일 날 저희가 찍었던 사진인데, 제가 이제 이 잇몸에 대한 염증이 심하면 이 주변에 있는 조직물도 뭔가 점점 점점 뼈가 녹고 있는 영상이 보일 수 있다라고 표현을 드렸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었어요.
예. 예.
지금 이쪽 우측편에 한번 보시면 지금 뼈와 뼈 사이에 있는 요 가운데 홈 보이시죠?
예. 예. 예.
이 홈이 요 정도 수준으로 지금 보면 검은 부분이 드러나고 있고 나머지는 지금 새살이 차오르고 살이 차오르고 있는 하얀 색깔 물질이 치조골이라고 해서 뼈가 차오르고 있는데 지금 어제 찍은 거를 한번 보시면 가운데 있는 부분을 한번 보시면 요 부분만 검은색 부분이 있었던 게 아래쪽으로 보면 검은색 부분이 더 많이 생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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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턱이 더 약해진 겁니다.
예.
턱이 더 약해진 거고, 실제로 이제 어제 측정을 했을 때 3에서 4mm 정도, 5mm 정도의 어떤 두께였는데 실제로는 가운데가 뼈가 차있지를 못하고 이제 녹아 들어가는 영상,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뼈의 밀도 자체도 하얀색이 많으면 많을수록 뼈가 튼튼한 뼈인데 지금 어제 찍은 거 보시면 뼈 색상 자체도 사실은 조금 새까맣게 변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조금은 더 턱이 약하다라는 거 제가 확인을 하고 그래도 조심조심 발치를 하자 해서 어제 발치는 4개 다 송곳니 잘 제거했고요.
예. 예.
이제 과정별로 보여드리면 요거는 발치하기 전, 예, 이제 오른쪽 편입니다. 오른쪽에 위에 있는 송곳니 부위 지금 잘 발치됐고요. 아래쪽에 있는 송곳니 부위 잘 발치됐고, 이제 왼쪽 편입니다. 왼쪽도 지금 발치하기 전 지금 보면 위쪽에 발치하고 아래쪽에 발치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송곳니라는 부분은 발치를 할 때 잇몸에 염증이 있어서 그냥 쑥 뽑히는 아이들 예외적으로 두고, 실제로는 저희가 뼈를 치조골이라는 거를 갈아서 저희가 이 부분을 잇몸을 원래 플랩이라고 해서 봉합을 하는 게 맞는데요. 지금 저희 달님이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뼈 부분을 좀 갈아내고 봉합을 해야 되거든요. 원래 원칙대로라고 하면. 근데 이 뼈를 갈아내면 가뜩이나 뼈가 약한데 문제가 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이 다분해서 일단은 뼈를 갈거나 그런 저희가 봉합을 하거나 하는 시술은 전혀 시행을 하질 않았고요. 요대로 해서 새살이 좀 차오를 수 있도록 하고, 저희가 이 안에는 새살이 빨리빨리 차오르라고 충진제라고 해서 저희가 이 헤모스폰 같은 거라든지 저희가 치조골을 좀 하는 어떤 BMP라고 하는 어떤 물질 조금 제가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새살은 급격히 급격히 차오를 건데, 일단은 달님이는 제가 보름 뒤입니다. 14일 뒤에 한번 볼 거예요. 그래서 14일 뒤에 한번 보고 이날 잇몸에 차오른 정도 수준을 봐가면서 투약은 종료, 치료를 종료하거나 아니면 약을 제가 조금 더 드릴 수 있으면 더 드리고, 최종적으로는 2주 뒤에 저희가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먹는 약도 오늘 2주치에서 제가 드리니까 집에 가시고 하면 오늘 오전까지 처치 잘 했거든요. 점심까지도 처치하고 저녁부터 해서 약은 먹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거 털보가 좀 계속 우는가 봐요, 아버님.
예, 털보가 옛날에도 집에 데리려고 데려갔다가
맞아요. 예, 얘기하셨어요. 그래서 도저히 안 돼서 풀어줬다고 아버님 말씀하셨었거든요. 그때도.
한 서너 번을 그래서 했었습니다.
그래요.
집고양이로 적응을 시키려 하다가 한 서너 번을 실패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저 털보하고 복순이가 자꾸 우니까 여동생이 밤에 잠을 못 자요. 그래서 어떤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그분도 길고양이 구조해가지고 집에 들여놨는데 하도 울어가 잠도 못 자고 해가지고 그래서 병원에 데리고 와서 신경안정제를 처방받아서 먹였더만은 거짓말같이 이제 나갈 생각도 안 하고 울지도 않더라면서.
일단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이들한테 전혀 해로운 게 없는 약으로 제가 1차적으로 3일 지식을 한번 드려볼 겁니다. 털보하고 복순이 이름을 새겨서 드릴 건데 이거는 먹고 나서 2시간 정도 있어야 약효가 조금 올라와요. 올라와서 한번 먼저 시도를 해보시고 이제 약을 먹고 전혀 증상에 대한 호전도가 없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먹을 수 있는 진정제는 조금 몸에 혈압도 조금 떨어뜨리고 어떤 몸에 대한 어떤 변화를 조금 일으킬 수 있는 약제가 있기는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인 약에도 충분히 반응하는 애들이 많아서 일단은 그 약으로 해서 제가 3일치씩 캡슐 약으로 좀 드리도록 하고, 이거는 만약에 약이 아주 효과적이라 하면 하루에 2번까지도 먹을 수 있는 약이기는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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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2시간 간격으로.
예.
그래서 요거는 한번 지켜봐 보시고, 뭐 저녁에만 많이 울고 한다 하니까 저녁에 이제 한 2시간 전, 예, 한번 먹여보시고 그것도 한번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밤낮 없이 울어요. 예. 예.
일단은 먹고 어떤 반응을 보일지 몰라서 제가 길게는 못 드리고 하루에 한 번 먹는 걸로 캡슐로 해서 3일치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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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3일치 드리고 한번 먹어보고 효과적이면 약만 좀 더 지어보세요, 아버님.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예.
제가 11일 날 재판이 잡혀 있는데 연기 요청은 해놨거든요.
예, 예. 예, 예.
연기 요청은 해놨는데
다음 주에 안 그래도 대박이가 재진이 있더라고요. 약도 지금 거의 떨어져 갈 건데 이게 대박이가 그래서 제가 일단은 대박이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면 어쩔 수 없이 아버님이 한 번씩 데려오셔서 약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며칠 전에 몸무게 2.9kg라는 거 제가 확인하고
며칠입니까? 예. 어제 재니까 3.01 나옵니다.
예. 그래서 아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약을 이제 어제 또 저희가 그 약을 제가 주문해 놓은 게 도착을 해서 약을 오늘 챙겨갈 수 있도록 또 한 달치를 지어놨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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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니까 재판 일정하고는 뭐 상관없이 약 먹어가면서 또 컨디션 떨어지면 또 한 번씩 데려와서 정 심하면 수액도 맞고 아니면 뭐 주사 맞고 데려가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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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오늘 대박 예약도 같이 달라네요.
예, 오늘 대박이 약도 드릴 거예요, 아버님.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집에 있는 거 먼저 먹이시고 대박이는 이제 오늘 드리는 거 먹이시고, 예, 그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아버님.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앞에 계시고 하면 제가 아이들 요거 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예, 예.